저는 방학을 맞이해 할머니, 이모, 엄마와 같이 트레킹 여행을 왔어요. 간단하게 배를 채우고 트레킹을 시작할게요. 꽃가미도 같이 왔지요. 밖으로 나와보니 하얗게 변한 세상이 저를 반겨주었어요. 옆 슬로프에는 스키와 보드를 탄 사람들로 북적였어요. 오늘 갈 곳은 하이원 도롱이 연못이에요. 표지판을 따라 하늘길 트레킹 코스로 올라왔지만 눈이 많이 와 길이 보이지 않아서 트레킹을 멈추고 내려와 놀기로 했습니다. 내려와서 썰매를 신나게 타고 눈사람도 만들었습니다. 눈이 탄탄해서 잘 뭉쳐졌습니다. 그래서 예쁜 눈사람이 만들어졌습니다. 다음에 가도 눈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네요. 잘 있니? 한 시간 정도 즐겁게 놀고 내려왔습니다. 눈은 많이 왔지만 따뜻해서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도 즐거운 방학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!